안녕하세요, 하지말라입니다. 눈보라 설원 얼어붙은 호수에서 총 124시간 자사했습니다. 여기서는 송곳니단의 마법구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제가 송곳니단 또는 거인 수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사했습니다. 다행히도 나오긴 했더라고요. 물론 다이아 수급도 했고요. 다이아 수급 플러스 수집에 넣을 것까지. 아주 좋네요, 기분이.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린 거는 28일날 결과 나오고 뽑히면 연락 주신다고 돼 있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커뮤니티가 갑자기 월요일에 영상 올려서 이것저것 설명하면 오딘 파트너 크리에이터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대보다는 긴장되는 느낌이 강하네요. 뽑힌다면 정말 좋을 텐데 아무튼 일단 뽑히긴 전까지 계속 송곳니단 아이템 수집 모으면서 다이아 수급과 수집 아이템을 모아서 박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법이 무과금에게 왜 좋냐, 다이아 수급되고 그거에 플러스 많은 다이아를 사용하지 않고 수집을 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대신 저처럼 PC로 장시간 켜놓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본캐는 아무것도 얻지 못했지만 부캐가 두 개나 획득하여서 하나는 다이아 수급되게 판매해주고 하나는 비싸게 올려서 본캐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새 제가 캐릭 전투력 올리는 거 안 올린 지 조금 돼서 세인트나 본캐 전투력 올리는 영상도 곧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캐 먼저 올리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유바.
나가!